안녕하세요. 충남산업기술학원 원장 이한섭입니다. 자, 오늘은 배관기능장 우리가 이제 배관 치수 빼기부터 해서 최종 완성본까지 우리가 제작을 해볼 건데요. 그 첫 번째 단계로 배관 치수 빼기 작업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1번 도면을 진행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치수 빼기에 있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험장에 가시면은 개인적으로 뭐 삼색 볼펜이나 아니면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의 볼펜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검은색으로만 하시면은 작업을 하다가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색깔 볼펜들을 챙기셔가지고 색깔 볼펜을 챙기셔가지고 기재를 하면서 이렇게 정확하게 시험에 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먼저 1번 도면 같은 경우에 이제 넘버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가장 기준이 되는 거는 어떤 걸 기준으로 할까 많이들 고민도 하시고 뭐 이렇게 딱히 정답은 없지만 저희 학원에서 우리 학원에서 가르칠 때는 저희가 40A를 기준으로 해서 자, 1번 그리고 2번 그 다음에 3번 그리고 4번 그 다음에 5번 그 다음에 6번 7번 그 다음에 8번 9번 10번 그 다음에 이제 강관에 대한 것만 지금 계산을 하고 있고요. 10번까지 갔고, 그 다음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여기 B하고 B 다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단면도 또는 측면도라고 볼 수 있는데 정면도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 상부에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 평면도죠. 위에서 바라본 거고, 밑에 하단부에 있는 거는 뭐 정면도 또는 단면도, 측면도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10번까지 갔으니까 얘가 11번, 12번, 그 다음에 13번으로 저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우리가 왼쪽에 있는 이 유효치수표라는 그러니까 배관에서 삽입되지 아니하는 그 거리를 나타내는 표가 있는데, 이 표를 보고 얼마를 빼줘야 될 건지에 대해서 표를 보시고 요 우측의 도면에다가 빨간색으로 표기를 해볼게요. 자, 이 표는 전체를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우리 이 배관 기능장 도면에서 요구하는 그 부속들에 대한 것만 빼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된 거는 우리가 이제 레두샤라고 하죠. 레두샤. 그쵸? 자, 레두샤 한번 찾아볼게요. 자, 레두샤 40에 25짜리죠. 그러면은 7과 11이죠. 항상 큰 파이프에서는 적은 치수를 빼주고 그 작은 치수의 파이프에서는 좀 더 많은 치수를 빼주게 되는데요. 헷갈리지 마세요. 그래서 7, 11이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11, 얘는 7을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40 엘보 쪽 보시면 이렇게 점 찍혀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이제 용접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전기용접이죠. 전기용접. 예, 전기용접. 자, 그래서 전기용접 보시면은 밑에 요 하단부에 있는 건 용접인데 40A는 57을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57, 얘도 57을 빼주시고요. 예. 자, 그리고 밑에 쭉 내려가다 보면은 40에 20짜리 이경티죠. 이경티. 그쵸? 이경티니까 이경티라고 써드릴게요. 이경티. 자, 이경티 같은 경우는 자, 이 표를 보시면은 40에 20 어디 갔죠? 예, 40에 20, 19, 30이죠. 그러면은 여기는 19, 얘도 19, 그 다음에 여기는 30mm를 빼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네모나게 마름모꼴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여기 이제 이제 이게 마름모꼴이 아니죠. 이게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아무튼, 예, 이게 이등변 사각형인가요? 예. 자, 기억이 안 나는데, 요렇게 네모난 형태로 되어 있는 거는 부싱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 부싱 같은 경우는 40에 물리기 때문에, 자, 부싱은 15mm, 예, 15mm를 빼주시고, 자, 이 15mm는 우리가 2mm를 정한 거기 때문에 뭐 15mm, 뭐 또는 18mm 정도까지, 예, 더 빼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그냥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15mm만 빼줘도 충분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냥 부싱은 15mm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빼고 갈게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32에 20짜리 이경티죠. 이경티. 그쵸? 이경티 32에 20짜리. 자, 보시면 이경티 32에 20 보면은 21, 27 적혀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는 21, 얘는 27을 빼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20에 15짜리로 바뀌죠. 자, CUP라고 적혀있는 거는 우리가 동파이프를 얘기하는 거예요. 동관. 자, 근데 어쨌든 20에서 15A로 바뀌기 때문에, 자, 이 표를 보시면은 20에 15짜리, 그러면은 16을 빼주시면 돼요. 예, 16을 빼주시고, 동간 부분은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쪽 옆에 보시면은 여기도 16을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20에 25이기 때문에 이경 엘보죠. 이경 엘보, 이경 T는 같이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25는 20, 20A는 22. 이렇게 해서 20A 쪽은 22, 25는 20을 빼주시면 되고요. 여기 요 부속은 우리가 이제 줄 3개 가 있는 건 우리가 이제 유니온이라고 하죠. 유니온. 그래서 유니온 지금 보시면은 12mm, 25A 맞죠? 12mm, 12mm, 12mm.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5에 또 20이죠. 그러면 20 빼주시고, 여기도 20 빼주시고, 또 25에 25 정엘보죠. 그러면은 25, 25 엘보면은 23을 빼주시면 돼요. 23, 23. 그 다음에 여기 플랜지 있죠? 플랜지는 뭐 2mm, 3mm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안에 와샤를 끼기 때문에, 와샤를 하나 대놓고 용접을 하기 때문에 그냥 각각 2mm씩만 빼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 평면도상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줬고요. 자, 아까 11, 12, 13번. 그래서 11, 12, 13번. 자, 11번 여기 보시면은 얘가 B고 얘가 B 다신 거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그래서 얘가 B를 보면은 20에서 20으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이렇게 동그라미 돼 있는 거는 90도 입상관이라는 뜻이에요. 90도 입상. 예. 그러니까 강관이 90도로 이제 입상을 하는 뜻이고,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이제 도면상에서 이렇게 약간 찌그러진 타원형으로 돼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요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45도로 45도로 이제 기울어져서 올라가는 그런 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B하고 B-를 보고 밑에를 보시면은 45도로 기울어져 있죠. 예, 단순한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 B 부분 같은 경우는 20A잖아요. 20A에서 20A로 올라오는 엘보가 껴져 있기 때문에, 자, 90도 엘보 20A 19, 19mm죠. 19, 얘도 19, 얘도 19. 그 다음에 여기 45도 나사부속이 배관 기능장에선 요게 나사부속 45도가 하나가 들어가요. 한 개. 자, 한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45도 부속 20A는 12mm를 빼주시면 돼요. 12, 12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보시면은 30mm 제가 적어놓은 거 있었죠? 여기 30mm 빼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40에, 요거는 이제 40에 20짜리기 때문에 이경티. 그래서 여기는 30mm를 빼주시면 돼요. 요거는 아시겠죠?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한 가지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이렇게 45도로 기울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각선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1.414를 곱하시면 돼요. 항상 높이나 아니면은 이 거리 있잖아요. 이 평행도상에서 이 거리나 이 높이 거리, 여기도 보면은 180이죠. 또는 아니면 높이를 보면 180. 두 개가 다를 수는 없어요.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180 곱하기 1.414를 해주시면은 요 길이는, 이 대각선의 길이는 254가 나오게 됩니다. 뭐 소수점까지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 의미 없어요. 어차피 시험에서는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3mm 기준 안에만 맞추면은 감점이 없고, 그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15mm까지는 부분 치수가 허용되기 때문에 뭐 1, 2mm 좀 작게 뭐 덜한다 뭐 해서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254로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강관 부분에 대한 유효치수, 그러니까 뺄 길이는 다 해주셨고요. 뭐 여기 밑에 이런 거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도면이 좀 잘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요거 C라고 적혀 있는 거는 프렌지예요, 플랜지. 그래가지고 여기 플랜지 뭐 이렇게 요 C라고 돼 있죠. 예, 뭐 땡땡하고 C 땡땡 적혀 있는데, 밑에 플랜지 보면은 뭐 특이사항이 있다면 자세히 보시면은 뭐 여기 껴지는 볼트는 M16에 길이가 50mm짜리 볼트가 껴진다는 거고, 가스켓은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T, thickness는 1.5다라고 적혀 있어요. 크게 써볼게요. thickness 1.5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안에 석면 가스켓이 1.5라는 뜻이에요. 1.5T. 예, 비석면인가요? 예, 잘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예. 비석면입니다. 정정할게요. 예. <laughs> 촬영 감독님이 뭐라고 하시네요. 예, 비석면. 예, thickness는 1.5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안에 와샤가 우리가 1mm짜리, 2T짜리, 이제 1T짜리 와샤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대주기 때문에, 왜냐면 와샤를 안 대면은 파이프가 튀어나가서 안에 가스켓이 얇기 때문에, 예, 시험장에서 잘못하면은 이제 관과 관이 이제 와샤를 안 대고 하게 되면은 관과 관이 이제 부딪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 어이없게 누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와샤 또는 뭐 다른 것들을 이렇게 살짝 대주고, 예, 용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강관에 대한 건 다 끝났고요. 이제 우리가 동관에 대한 걸 얘기할게요. 동관. 자, 동관 보시면은 요쪽 보시면은 20에서 15mm 올라가는 구간 있잖아요. 여기는 우리가 그냥 복합적으로 다 해서 약 35mm를 빼주시면 되고요. 이쪽 엘보 들어가는 부분은 15mm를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 bending되는 이 높이 있잖아요. 이 돌아가는 알거리는 우리가 이제 스펙상에서는 58mm를 빼주시면 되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35mm를 빼주시면 돼요. 결국에는 정말 단순하고 무식한 방법일 수도 있지만 배관 기능장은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이 엘보가 껴지는 이 직선 구간에 대한 거는 그냥 단순하게 50 빼고 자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쪽 bending 돌아가는 부분 쪽에서는 93 빼고 돌리고, 이렇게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되게 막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이거 실제로 막 그거 다 껴 넣고 막, 예? 해가지고 현장 실측 해가지고 막 했는데, 물론 시험이 아니라 연습 상황에서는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렇지만 시험장에 가면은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 저도 몰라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스나 뭐 이런 가스 용접이나 이런 게 상태가 안 좋고 하다 보면은 막 어이없는 부분에서 파이프 머신도 그렇고 시간을 많이 뺏기기 때문에 이 동관 부분은 그냥 단순하게 50 빼고 잘라버리고, 그러니까 이쪽 구간이죠. 이쪽 구간은 50 빼고 그러니까 이 구간은 전체 높이 220에서 50 빼고 자르면은 170이잖아요. 그쵸? 그냥 170으로 잘라서 그냥 쉐려 넣으시고, 이쪽 같은 경우는 요 bending하는 0점 있잖아요. 예, 220에서 93을 빼면은 127이잖아요. 그쵸? 우리는 이 0점을 127에 잡고 그냥 쉐려 돌려서 마지막에 여기서 커팅을 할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50 빼고 자르고 93 빼고 돌리고. 자, 이따가 실습을 하게 되면은 의미를 알게 될 겁니다. 뭐 물론 1, 2mm 길어지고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치만 아무 의미 없어요. 어차피 1, 2mm입니다. 3mm 오버돼도 뭐 1점 감점되면 그만인 거예요. 예, 결국에는 배관의 평행도나 이런 것들만 잘 맞아주시면 되니까 그냥 50 빼고 자르고 93 빼고 돌리고, 93을 빼고 돌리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동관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설명을 다 끝냈고요. 자, 이제 PB에 대한 걸 설명드릴게요. 자, PB 같은 경우는, 자, 요거는 이 전체 길이에서 항상 그냥 다 50 빼고, 그냥 마이너스 50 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50 빼고 잘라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PB를 실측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시험장에 가면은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는지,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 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최단 시간에 최선의 방법으로 최대한 빨리 끝내는 방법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냥 무조건 3번 도면을 제외한 1번부터 11번까지, 11번까지, 12번인가요? 11번까지 모든 도면을 그냥 50 빼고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길이를 보실 때 전체 길이가 690이니까 여기서 요만큼 요거 두 개 더하면은 420이잖아요. 690에서 420을 빼니까 이 거리는 원래 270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50을 빼주면은 220으로 PB관을 잘라서 그냥 쉐려 넣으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1, 2mm 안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3mm 안에는 다 들어올 거예요. 제 말 믿고 그냥 하시면 돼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체 길이가 요 길이가 얼마죠? 잠깐만. 요 길이가 190이니까 570. 아, 요게 380이구나. 자, 이 길이가 380이죠. 380이고 200을 빼니까 이 길이는 180이 되겠죠? 자, 180에서 30을 빼니까, 50을 빼니까 얘는 PB관을 130으로 커팅해서 그냥 집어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는 PB관을 얘는 220, 그리고 얘는 130으로 잘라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슬리브 뭐 꼭 껴야 되는 게 맞지만 다 필요 없어요. 슬리브 안 넣으셔도 돼요. 자, 요렇게 해서 도면에 대한 1번 도면에 대한 도면 해독은 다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걸 갖고 시험장에 가면 요즘에는 이제 시험지가 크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우측에다가 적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우리 배관 기능장은 강관이 무조건 13개가 나오셔야 돼요. 13개가 안 나온다. 그럼 뭔가를 빼먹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강관 13개 해서 여기서 1번, 2번, 3 그냥 막 쉐어서 적어주세요. 예, 너무 생각이 많으면 안 돼요. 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1번은 240에서 마이너스 7, 57을 빼줄게요. 7 마이너스 57 이렇게 빼주시고, 자, 2번 같은 경우는 380에서 57 마이너스 그 다음에 19 마이너스 해주시면 돼요. 자, 3번 같은 경우는 지금 190이죠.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번호 앞에, 자, 1번, 2번이 40A죠. 예, 얘도 40이에요. 자, 그 다음에 3번은 32A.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는 했고, 자, 6, 7, 8, 9, 10. 예, 6, 7, 8, 9, 10. 요거는 25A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얘네들은 20, 20A, 나머지 20A. 자, 이 정도까지 알고 있어야 돼요. 뭐냐면은 40A 2개, 32A 하나, 20A 2개, 그리고 25A 5개. 아까 다시 할게요. 자, 40A 2개, 32A 하나, 25A 5개, 20A 5개예요. 자, 둘, 하나, 다섯, 다섯. 기억나시죠? 자, 시험장에 가시면은 대부분 시험장에 가시면은 파이프 머신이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40A, 40A를 더해서 한 번에 자르고요. 그 다음에 25A 보시면은 이제 플랜지가 있죠. 플랜지. 자, 플랜지가 9번, 10번이 플랜지예요. 9번, 10번. 자, 9번, 10번이 플랜지란 말이에요. 자, 플랜지는 나사산을 한쪽만 내셔야 돼요. 그래서 합쳐서 한 번에 자를 거예요. 자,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 하나하나 해볼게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7. 얘는 176이죠. 212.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3번까지 계산을 해봤는데요. 특히 우리가 시험장에 가서 어이없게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급된 재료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특히나 40이랑 32A 같은 경우는, 특히 40A 같은 경우는 내가 한번 잘못 실수를 해서 양쪽 다 나사탭을 냈다. 그럼 실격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1번과 2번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합치면은 176 더하기 3, 그러면 480이죠. 예, 요게 합치면은 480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480으로 한 번에 잘라서 양쪽 다 이렇게 탭을 내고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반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커팅을 할게요. 자, 그거랑 마찬가지로 여기 플랜지 쪽 있어요. 플랜지 쪽. 얘도 합치면은 412가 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412로 하나로 자른 다음에 나중에 딱 중간에 이렇게 치수에 맞춰서 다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하냐면은 시험장 가면은 20A짜리 파이프 머신은 굉장히 많이 세팅이 돼 있어요. 그렇지만 25A짜리, 32A, 40A짜리 40A를 자를 수 있는 파이프 머신, 다이스가 껴져 있는 파이프 머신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25, 32, 40은 이제 나사절삭을 하다가 굉장히 다이스가 열이 많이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로 웬만하면 깎는 게 좋으세요. 다이스가 열받은 상태로 깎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많이 셔먹던 그 장비들을 내가 뭐 두 번째나 세 번째로 깎게 되면은 파이프 다이스가 열받아서 관이 찌그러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파이프 머신을 빨리 차지를 하려면은, 자, 지금처럼 40A 자르는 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를 합쳐서 480이라는, 40A는 480으로 한 번에 잘라버리시고 32A는 135, 그 다음에 25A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요렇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빨리 자르고 바로 파이프 머신으로 가셔야 돼요. 20A는 나중에 용접 끝나고 와서 천천히 하셔도 돼요. 20A 파이프 머신은 열이 많이 받아도 그렇게 크게 변형이나 이런 것들이 가지 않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40, 32, 25A 파이프 머신부터 이제 이 파이프들 먼저 깎을 수 있도록 내가 파이프 머신을 먼저 차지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1번 도면에 대한 도면 해독이나 뺄길이는 요까지 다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